파스타 도전기 구십팔 일차. 오늘도 특이한 파스타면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반죽은 세몰리나 밀가루로만 해줬습니다. 이 반죽은 해도 해도 신기한 게 시작할 땐 가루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이게 다 뭉치려나 싶은데 결국엔 알맞게 잘 뭉치더라고요. 반죽은 좀 숙성해준 다음에 이렇게 길게 밀어주고 한 일 센티미터 크기 정도로 잘라줍니다. 이걸 또 한번 얇게 밀어낸 다음에 손바닥으로 일정하게 꾹 누르면서 대배 꼬인 모양으로 밀어주면 오늘의 파스타 트로피의 완성입니다. 근데 제가 이걸 만들다가 든 생각이 이걸 가정집에서 밥으로 먹을 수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더라고요. 너무 오래 걸려서 거의 사십 분 동안 만들었는데도 겨우 이거밖에 못 만들었습니다. 일 인분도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요. 이 트로피에는 페스토랑 많이 먹더라고요. 마침 제가 선물 받은 페스토가 있어서 한번 사용해봤는데요. 미뇨끼님이 주신 미스테리한 페스토입니다. 이게 뭘로 만들었는지 몰라요. 잘 삶아준 면에 페스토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준 다음 치즈를 갈아주면 트로피의 파스타 완성인데 비주얼이 좀 그렇네요.
잘 먹겠습니다. 비노향이요. 저는 시식을 포기하겠습니다.
저는 괜찮았는데 와이프님은 향이 너무 세서 시식을 포기했습니다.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춰보면 펜넬씨랑 민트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페스토였습니다.